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인류의 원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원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아, 우리의 인류의 역사 가운데 죄가 들어왔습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당하는 그런 큰 불행들을 오늘 이 창세기 삼 장이 기록하고 있는데 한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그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뱀의 꾀에 넘어가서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불순종함으로 그들이 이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그 불순종의 죄를 통하여서 우리의 인류 가운데 큰 불행이 찾아오게 됐는데, 첫 번째로 아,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바로 그들의 눈이 밝아지게 됩니다. 뱀이 이 하와를 이제 유혹하게 될 때 네가 저 하나님 먹지 말라 한 이 선악과를 먹게 되면 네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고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유혹을 했어요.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정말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더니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러나 눈은 밝아졌지만 그들이 하나님처럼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죄를 행하는데 빠른 눈, 그리고 자신들의 죄로 인해 찾아온 수치를 보는 눈만 밝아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벗은 몸을 보고 부끄러워하고 또한 수치를 가려서 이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그렇게 치마를 만들며 옷을 만들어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려 하였습니다. 뉴스를 보면 이 죄 지은 사람들이 이 경찰서에서 들어가고 나갈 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카메라를 피해서 기자들의 눈을 피해서 옷이나 손으로 그 자신의 얼굴을 가리는 모습을 우리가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얼굴을 가린다라는 것은 자신의 지은 죄에 대해서 수치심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렇듯 수치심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갖가지 방법으로 자신이 지은 어떤 죄, 자신이 지은 잘못, 자신이 갖고 있는 그 깊은 내면의 수치심을 가리고자 여러 가지 방편들을 찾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명예를, 명예를 둘러서 그 수치심을 가리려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큰 권세를 얻어서 그 수치심을 가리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큰 부를 얻어서 그 수치심을 가리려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선한 행실을 통하여서 자신의 어떤 이 수치심을 가리려고 합니다.
그러한 일을 통하여서 명예를 통해, 권력을 통해, 돈을 통해, 또 선한 행실을 통해서 사람들의 눈은 가릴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수치심, 그 죄를 결국에는 우리는 다 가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뭇잎으로 아담과 하와는 치마를 엮고 자신의 부끄러운 몸을 가리고 수치를 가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무화과, 무화과 나뭇잎은 결국 다 시들고 말라 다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 무화과 나뭇잎이 인간의 힘으로 지어 만든 그 무화과 나뭇잎이 다 시들고 메마르듯이 결국 우리의 죄와 수치는 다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 지은 인간의 인생 가운데 들어온 불행, 첫 번째 그것은 이 눈이 밝아짐으로 인해서 그 수치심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죄로 인해서 당한 그 불행한 일이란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몸을 가렸습니다. 수치를 가렸어요. 그러나 아직도 이 아담과 하와는 두려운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본능적으로 그들은 아는 겁니다. 이 죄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을 것에 대한 큰 두려움이 이 아담과 하와의 가운데 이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는 나무 사이에 자신의 몸을 숨기게 됩니다. 도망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숨고 도망치는 것은 그 문제의 해결책이 될 수가 없고, 숨고 도망하면 더욱더 우리는 그 두려움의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숨을수록 더욱더 두려워, 두려워지고 도망칠수록 더욱더 그 마음에는 공허함과 두려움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죄로 인하여 들어온 인간의 불행은 바로 관계의 깨어짐입니다. 첫 번째는 눈이 밝아져 수치심이 생겼고, 두 번째는 두려움이고, 세 번째는 관계가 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나무 뒤에 숨어 있지만 어떻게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그 숨어 있는 아담과 하와를 찾으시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물으세요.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알게 하였느냐라고 그렇게 물으실 때, 그때 아담이 예, 제 잘못입니다, 제 책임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해야 됐는데, 이 아담은 그 죄 지은 것에 대한 그 책임을 아내인 하와에게 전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하게 하신 그 여자가 나에게 그 열매를 먹게 하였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와에게도 책임을 전가할 뿐더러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한 그 여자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어렴풋이 이 얼핏 이 하나님을 또한 탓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이 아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와에게도 책임을 전가할 뿐더러 하나님이 여자를 주셔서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라면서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하와 역시도 자신의 잘못이라 여기지 아니하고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라면서 그렇게 핑계를 대고 그렇게 남 탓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 남 탓을 하고 또한 핑계를 대며 또한 남들의 탓을 하다 보면 결국 인간의 관계는 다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평화는 어떨 때 이루어집니까? 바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때 그 가운데 평화가 시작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저희 아내가 이 고등학교를 이제 카톨릭 재단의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그래서 어, 뭐 기독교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채플을 드리지만 이 카톨릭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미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사를 드리는데 꼭 어, 모두가 함께 이제 외치는 어, 매번 외치는 그런 구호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구호가 좀 생각이 났는데 무슨 구호였냐면, 구호냐면 이랬대요. 이 가슴을 치면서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다 내 탓이요. 매번 이 미사를 드릴 때마다 다 함께 학생들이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다 내 탓이요 라는 그런 구호를 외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 자, 따라해 봅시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다 내 탓이요. 여러분, 어, 어떤 문제를 당했을 때, 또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 먼저 우리가 이것을 너의 문제야, 너 때문이야, 너가 잘못해서 그래, 그게 아니라 내 탓이요, 내 문제입니다, 내 잘못입니다, 내가 바뀌어야 됩니다 라고 우리가 내 문제로 잡게 되면 그 문제는 아주 수월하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변하면 돼요. 내가 변하고 내가 새로워지면 되는 것입니다. 환경은 달라지지 않아도, 문제는 바뀌지 않아도 내가 달라지면 그 문제는 어, 해결될 수 있고 또 그 상황은 해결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죄가 들어왔을 때 시작되는 그 불행은 바로 관계의 깨어짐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이 아담과 하와의 그 인생 가운데 들어왔던 이 불행처럼 우리도 남 탓하면서 관계가 다 깨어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내 문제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바뀌겠습니다. 내가 회개합니다. 라면서 여러분, 내 자신을 변화시키고 내가 먼저 회개함을 통하여서 온전한 그 관계의 평화를 누리고 온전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이 아담과 하와의 그 죄 가운데 들어온 그 불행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지은 죄로 인하여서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고통을 주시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자에게는 해산하는 고통이 임하였고 또한 남자는 땀을 흘려 수고하여 열매를 얻는 그런 고통을 얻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남자가 땀을 흘려 이 땅을 일구게 된 이유는 바로 아, 말씀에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하신 그 말씀 때문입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이 죄를 지었는데 왜 땅이 저주를 받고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은 만물의 대표자와 주관자로 하나님이 지어 주셨기 때문에 결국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신 그 명령처럼 그 모든 이 사람에게 속한 모든 만물에도 그 죄의 영향력은 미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여러 가지 자연재해와 또한 이상 기후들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결국 이 모든 세상에 되어지는 그런 고통의 문제, 그런 모든 환경의 문제, 그 어려움의 문제의 이면에는 바로 이 땅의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된 그런 죄, 우리의 죄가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에 이루어지는 그런 모든 고통의 문제, 어려운 문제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우리의 인류 가운데는 그러한 큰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수치와 두려움, 또한 관계의 깨어짐, 그리고 고통, 이런 모든 불행들이 찾아왔는데 이러한 수치, 두려움, 관계의 깨어짐, 고통 속에 있는 우리 인간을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셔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공허와 어둠뿐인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면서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내신 것처럼 어둠뿐인 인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은혜의 빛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해서든 그 수치를 가리려 했어요. 무화과 나뭇잎을 이겨서 그 자신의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려 했지만 그것을 영원히 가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친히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습니다. 가죽옷을 입혔다라는 것을 조금 생각해 본다면 가죽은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동물을 죽여서 얻을 수 있습니다. 희생을 하여서 그 생물을 죽임으로 인해서 그 가죽을 벗겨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입혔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 주석가는 하나님이 이 아담과 하와에게 이 가죽옷을 입히실 때 피가 철철 흐르는 그 가죽옷을 입혀주셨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 동물을 희생하시며 그 가죽옷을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희생의 선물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 가죽옷을 입혔다라는 것, 그것은 바로 결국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묵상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보혈, 그것을 또한 예표하고 상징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아담과 하와에게도 어, 심판을 하시지만 뱀에게도 심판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여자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네가 고통을 당할 것인데 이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또한 너가 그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여자의 후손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바로 원시 복음이라 그렇게 칭하곤 합니다. 이 창세기 가운데 나온 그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또 십자가의 보혈을 예표하는 그 복음의 말씀, 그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아담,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우리 인류 가운데 큰 죄와 어두움이 드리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큰 고통이 들어왔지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그 죄의 용서하심, 또한 죄로부터 해방케 하심, 또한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은혜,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놀라운 구원의 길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한 사람의 범죄로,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엔 수치와 두려움, 또한 관계의 깨어짐, 고통의 어둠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그분의 희생과 그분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찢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그 가죽옷을 덮어주시듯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또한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시작하면서 묵, 어, 묵도하며 함께 읽었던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친히 찢기심으로 고통당하심으로 그 모든 죄의 결박을 다 벗어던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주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생각하시고 감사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닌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피 흘리시고 고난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몸을 죄의 종노릇하는 데에 어리석은 데에 어, 내 맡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그 사탄의 간계와 유혹을 물리치고 이기고 온전히 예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예수님으로 충만하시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수치와 두려움과 관계의 깨어짐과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찢기심과 고난당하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로 살게 하신 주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찬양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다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고 순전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